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서비스는 돈이 급하실 때 이용하실 수 있는 간편한 서비스입니다. 복잡한 거 하나도 없고요. 휴대폰만 있으면 삼 분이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에 따라 다르지만 월 최대 이백만 원 신용카드는 카드당 월 최대 백만 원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돈이 급하실 때 많이 이용들 하십니다. 그리고 매월 일 일이면 한도가 풀리기 때문에 매달 이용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간편한 서비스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있는데요. 대부분이 무허가 업체들이기 때문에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만 이용하셔야 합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사업자로 상호명 검색 시 나오지 않으면 무허가 업체입니다. 이런 게 귀찮으시면 그냥 검증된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인 주노티켓에 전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왕이면 수수료가 낮은 곳이 좋겠죠. 수수료를 고지하지도 않고 추가 수수료를 요구한다든지 이상한 업체들이 꽤나 있습니다. 주노티켓은 고지한 금액만 받으며 추가 수수료를 절대 없습니다. 언제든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들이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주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합니다. 매월 일 일은 한도가 풀리는 날이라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